말씀송부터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일어나서. 일어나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말씀송부터 시작할게요. 우리 다시 한번 시작할게요. <laughs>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자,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 예수님은 그리스도, 병든 자도 고치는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 사람들을 변화시킨 말씀 파워. 성경을 펼치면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면 사랑이 쏟아져요. 성경을 펼치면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면 사랑이 쏟아져요. 예수님을 싫어했던 바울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바울로, 믿는 사람 핍박했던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로. 말씀 파워. 성경을 펼치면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면 사랑이 쏟아져요. 성경을 펼치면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을 펼치면 사랑이 쏟아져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 예수님은 그리스도, 병든 자도 고치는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 사람들을 변화시킨 말씀 파워. 예. 말씀 파워 예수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자, 우리 이제 자리에 앉으셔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날 사랑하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라라라라 사랑해 예수님. 라라라라 라라라라 예수님 사랑해요. 한 번 더 할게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라라라라 라라라라 사랑해 예수님. 라라라라 라라라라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우리 이 시간 권태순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 코로나19로 인해서 이 자리에 나온 사람과 못 나온 영유아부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희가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심을 믿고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이 예배 가운데 은혜가 흘러넘치게 해주시고, 그리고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에게 말씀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영육간의 강함을 허락하여 주세요. 그리고 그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하는 것은 저희 모두가 건강할 수 있게 붙들어 주시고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돼서 다 같이 나와서 항상 기쁘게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난 오늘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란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드릴 거예요. 준비됐어요, 친구들?
네.
그럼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아무것도 없는 여기는 광야예요. 이 사람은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크게 외쳤어요. 여러분, 회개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어요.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찾아왔어요. 여기는 요단강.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걸어왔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주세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세례는 우리의 잘못한 것을 깨끗하게 씻어주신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 저 멀리서 걸어왔어요. 누구지? 바로 예수님이에요. 세례 요한이 깜짝 놀랐어. 예수님은 잘못한 것이 없으시지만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세례 요한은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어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께서 물에서 올라오시다 짜잔! 하늘이 열리더니 성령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요. 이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서 같이 이야기해볼까요? 같이 이야기해보세요, 하진이. 하나님은
하나님은
예수님의
예수님의
아들이세요.
아들이세요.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한 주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저희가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앞으로를 더 힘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헌금하시겠습니다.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한 번 더 고백할게요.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하나님, 저희가 이렇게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저희가 이 찬양의 가사처럼 사랑하며 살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하진 어린이 선생님 좀 봐주세요. <laughs> 네, 영유아부 예배에 오신 어린이들, 부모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온라인으로 많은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을 줄 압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2부 활동은 윷놀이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에 설이 있죠. 그래서 이 설날 전통 명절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헌금은 서로하 어린이입니다. 헌금 어린이들은 예배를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 기도는 서다은 선생님입니다. 설 때문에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많이 움직이지는 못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가족들과 함께 건강하고 즐거운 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에 스티커 붙이는 시간이에요. 자, 여기 카메라 붙여주시고요. 자, 지난주에 우리 구하진 어린이가 예배를 드렸죠. 예배 드릴 거. 구하진 붙여주세요.
우와.
축하해요. 네. 밑에다가 붙여주세요. 네. 그 다음에 우리 하진이 공과 했어요.
우와.
하진이 두 개 붙여주세요. 네.
우와, 두 개요.
와, 자, 이번에 하진이가 혜윤이 것도 붙여줄 거야. 우리 혜윤이는 우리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공과도 했대요. 공과도 하고 온라인 예배도 드렸습니다. 우리 혜윤이도 두 개 붙일게요. 자, 하진이가 혜윤이 거 하나 더 붙여주세요. 우와. 선생님이 스티커 10개 되면은 선물 준다 그랬는데 우리 혜윤이 벌써 8개가 됐어요. 와. 자, 우리 하진이도 좀 더 분발해 주시고. 아, 다른 친구들도 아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있을 것 같아요. 예배 드렸다고 문자 주시고 또 공과도 여러분들 오늘 또 저희가 공과를 발송할 예정입니다. 공과 발송하고 동영상까지 전사님이 찍으시고 계세요. 그래서 꼭 한번 우리 아이들이 말씀을 같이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우리 끝낼까요? 자, 하진이가 한번 얘기해보세요. 자, 안녕 친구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특별출연 고맙습니다. 꺼주시면 돼요. 우리 윷놀이 어떻게 할까?
하지만 윷놀이 어떻게
하지마, 윷놀이 하자.